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사백이십구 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찬양함으로 시월 칠일 화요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묵상을 통해 또 하루를 주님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추석 명절 잘 쇠고 계신지요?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또 감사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추석이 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 그러면 감사일 겁니다. 감사. 음, 우리에게 추수를 허락하시고 또 풍성한 이런 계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 감사의 고백이죠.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수신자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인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당시 상당한 그런 박해를 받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박해를 받고 있는 이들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그 말씀은 한편으로는 굉장히 실천하기 어려운 그러한 말씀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범사, 모든 일에. 사람은 좋은 일에는 감사하기가 쉽지만 어려운 일이 닥치고 건강이 나빠지고 사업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참 감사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지요. 주님은 사도 바울 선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 모든 일에는 좋은 일도 있지만 나쁜 일도 있습니다. 행복한 일도 있지만 내게 닥친 불행으로 여겨지는 일들도 있습니다. 건강함도 있지만 건강을 잃어버린 일도 있습니다. 성공적인 것도 있지만 실패를 경험한 그런 순간들도 모든 에 다 포함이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모든 일에 성공했든 실패했든 행복한 일이든 불행한 일이든 건강하든 건강을 잃어버렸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핍박받고 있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이 말씀은 굉장히 도전이 되는 말씀이었을 거예요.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이 있습니다. 아, 조금만 내가 예수 믿는 것이 드러나기만 한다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이죠. 왜 감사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이 환경 너머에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상황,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모든 상황을 통하여서 우리를 통해 영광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일에, 행복한 일에, 건강한 일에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신앙인이 건강하지, 건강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바라볼 때 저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이야 라고 어, 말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하여 내가 신뢰합니다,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겠죠. 어떤 농부가 농사를 짓는데 아주 큰 홍수를 만나게 됩니다. 곡식이 다 잠겼습니다. 그래서 그의 농사는 완전히 망쳤어요.
근데 그 홍수 속에서도 그들은 생명을 유지한 걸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와 우리 가족들의 생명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듬해 그 홍수의 물에 다 잠겼던 모든 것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땅은 비옥해졌고 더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가 지금 당장의 상황을 바꾸진 않더라도 결국에는 우리의 시선을 바꾸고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줌으로 말미암아 결과까지도 바꾸어 주는 그러한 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번 추석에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또 묵상하기 원하는 것은 감사입니다. 감사. 어떠한 형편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안전한 길로, 또 나에게 가장 적당한 길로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결국에는 극복해내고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또 오늘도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추석 명절 잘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긴 명절 속에 우리 마음속에 담고 싶은 것은 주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이 사도 바울 선생의 권면을 오늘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니 우리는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쁨 가운데 기도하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아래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위를 바라보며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coughs> 채워주실 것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낙심되고 또 실망되고 불평 갖게 되는 그 모든 상황, 상황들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하실 일들에 대해서 꿈꾸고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입술 가운데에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